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단식하는 분 있네. 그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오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아멘. 우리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피조물의 누리는 이겁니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유추해 볼 수는 있을 것만 같습니다. 성경 곳곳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을 참 많이 배워놓으셨고 묻어놓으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십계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노예 생활하며 신음하는 당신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며 그들의 손을 잡고 새로운 여정을 출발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는 듯이 그들에게 열 가지 계명, 십계명을 주십니다.
십 계명 중에 일 계명에는 우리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그 마음을 가장 먼저 깊게, 깊숙이, 진하게 이렇게 배워놓으셨다라고 믿습니다. 어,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일 계명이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에 이 계명의 원어적인 뜻은 내 얼굴과 네 얼굴, 그 얼굴끼리 바라봄에 있어서 그 사이에 그 어떤 것도 무엇도 가로막지 않았으면 좋겠어. 우리 얼굴 보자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헌물, 헌금, 헌신, 애씀, 희생, 노력, 신앙의 열심, 신앙의 표식들을 기뻐 받으십니다. 자, 그러나 그 이전에 하나님이 진짜로 먼저 이루고자 하시는 것, 원하시는 것, 반드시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행위와 표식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내가 온전히 바라며 바라보며 눈맞춤하며 친밀히 사랑하는 것, 교제하는 것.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정말 원하십니다. 그게 우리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이틀간 다루어 배운 정욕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바라봄의 막힘을 이루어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욕구를 뿜어내게 하며 그러면서 욕심과 시기를 발동시키고 서로가 지가 하나님이라며 싸우고 다투어 분열되게 만들었습니다. 나아가 정욕은 그렇게 세상과 우리로 벗하게 만들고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우선순위를 고스란히 받아들이게 했습니다. 따르게 했습니다. 그 결국 하나님 중심의 가치관과 하나님 먼저입니다라는 그 우선순위를 송두리째 빼앗겨버리고 깨트려버리고 하나님 면전 앞에 간음하며 하나님과 원수되는 자리에 우리로 서게 했습니다. 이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근심하신다. 성령이 시기하신다라고 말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시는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구약 성경에 하나님이 시기하신다라는 이 정확한 표현은 없습니다. 그러나 질투하신다 같은 맥락의 같은 뜻의 말씀을 곳곳에 선언하셨습니다. 대표적으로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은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질투하신 하나님. 이 말씀을 곳곳에 적혀 있는데 이걸 종합해서 오늘 야고보는 세상과 벗하는, 간음하는, 하나님과 꽉 막힌 채 원수된 우리를 향해서 도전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지금 불타는 질투로 우리를 향해 경고하신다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이 질투는 우리가 갖는 경쟁 관계 속에서 시기심, 이기심, 악의적인 그런 감정이 아닙니다. 보십시오. 오늘 말씀은요, 성령이 시기하셔서 시기하신다 끝이 아닙니다. 성령이 시기하시기까지 사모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성령님의 시기하심, 이 질투는 우리를 사모하심, 우리를 끝까지 죽음도 불사, 불사하고 사랑하심, 그것이 늘 이유였습니다. 성경은 늘상 하나님을 신랑으로, 당신의 백성을 교회를 신부로 부르셨습니다. 신랑이기에 신부가 다른 정부와 벗하며 간음하며 신랑을 저버리는 것에 대해서 질투를 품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 성경의 논지입니다. 하나님이 질투하신다. 우리 하나님이 좀 모냥 빠져 보이시나요? 피조물을 만들어 놓고 그냥 그 앞에서 질투하시는 그 모습이 처량하고 애처로우신가요? 저는 시기하시는 이 성령님, 질투하시는 성령님이 정말 우리에게는 은혜 중에 은혜라는 감격과 감동이 크게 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않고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정부를 향해 얼굴을 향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만약 불타는 질투를 갖지 않으셨다면, 냉랭하셨다면, 아무렇지도 않으시다면 그것이야말로 무시무시한 절망이요 저주요 심판일 것입니다. 이런저런 모양으로 티격태격했던 배우자가 어느 순간 더 이상 내게 아무 반응도 관심도 그리고 아무 대꾸도 그냥 유기하듯 하다면, 잔소리하시던 부모님이 더 이상 내게 아무 소리도 반응도 하지 않는다면 생각만 해도 참 비참하고 괴롭고 슬픈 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솔직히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벗하려고 할 때, 또 정욕에 휘청거리며 하나님 뒤로 쏙 뺀 채 내가 하나님 노릇하려고 할 때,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던 중간중간에는 또 눈물 콧물 흘리면서 잘못했어요 하다가 어김없이 또 그런 반복과 연속을 사는 우리 아닙니까? 만약 그때 우리처럼 성령 하나님께서 몇 번의 기회를 주시고 질투 조금 하시다가 그러다가 넌 도대체 진짜 안 되겠구나 그러면서 포기하셨다면, 떠나가셨다면, 무관심하시고 우리를 유기하셨다면 여러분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이것이 얼마나 무섭고 무겁고 두려운 저주인지를 절감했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정욕으로 욕구를 뿜어내던 자리에서 그는 이렇게 울부짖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 하나님이여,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옵소서. 주의 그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절박함과 두려움이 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안 계시면, 함께하지 않으시면 나는 끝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령이 질투하지 아니하시면, 내 마음에 지금도 두드리지 아니하시면 나는 끝장입니다. 이런 무거운 신음과 마음의 절절함이 있는지, 아니면 너무 무감각하진 않는지, 세상과 너무 오래 벗해서 성령의 이 시기하심, 사모하심 이야기를 더, 들어도 그냥 아무 감정도 감흥도 일어나진 않는지 우리 정직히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기 참으로 복되고 감사한 진리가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같지 않으시다라는 진리 말입니다. 몇 번 질투하다가 포기하고 권태감에 휙 돌아서는 다신 안 본다는 우리와는 같지 않게 성령님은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시기하시고 질투하십니다. 두드리십니다. 왜요? 사랑하셔서요. 우리 성령께서 지금도 질투하시고 우리를 여전히 사모하십니다. 이것이 가장 큰 기적이고 가장 큰 능력이고 가장 큰 이적이고 표적이고 가장 큰 복임을 믿습니다. 오늘 또다시 긍휼을 베푸시며 또다시 은혜로 붙드시며 불붙듯 사랑으로 두드리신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시기하기까지 너를 사모하는 것을 모르느냐? 나는 그런 내 성령 하나님이라. 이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 주님께로 돌이켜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령님의 말씀 들어보십시오. 너를 시기하기까지 사모하는, 너를 사랑하는 난 너의 하나님이라. 내 얼굴과 네 얼굴이 이제 다시 보기를 원한다. 우리 얼굴 보자. 고로 정욕을 파하고 세상을 향해 욕구를 뿜어내지 말고 세상과 벗하지 말고 내 면전 앞에서 간음하지 말고 다투며 싸우지 말고 우리 얼굴 보자. 당신이 그러하셨듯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기를 성령님은 두드리시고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시기하시기까지 질투하시는 우리를 사모하시는 성령님을 헛된 것으로 헛된 이야기로 세상보다 못하고 재미없는 고루하고 꼰대스러운 이야기로 헛되이 흘려보내지 않으시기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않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강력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종합해서 원포인트 세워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원포인트는 질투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리 말하고 이리 노래하더라고요. 오래전 국민 드라마 질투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 질투의 오에스티에 이런 가사말이 있습니다. 설교 중에 유행가 가사말을 말씀드리는 게 좀 민망하지만 한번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넌 대체 누굴 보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눈앞에 서 있는데. 많은 것을 바라지 않아. 그저 사랑의 눈빛이 필요할 뿐이야.
나의 마음 전하려 해도 너의 눈동자는 다른 말을 하고 있잖아. 그러면서 질투의 결국을 이렇게 말합니다. 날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항상 웃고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 항상 곁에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세상살이하며 세상을 걷는 우리네 삶에 수도 없이 일어나는 질투의 모양입니다. 우리 참 질투 잘합니다. 그런데 왜 정작 우리 안에서 질투하시고 시기하시는 우리 성령 하나님, 두드리시는 그분 마음에는 무관심하고 왜 헤아리지 못하는 걸까요? 세상은 질투하다가 그 결론이 항상 곁에 있다 하지, 생각하지 마. 널 떠날 수도 있어. 엎어 놓다가 결국은 실제로 떠납니다. 그러나 우리 질투하시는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널 사랑한다. 널 사모한다 하시며 널 고아같이 절대 버려두지 않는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오늘 질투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의 이 음성, 우리 얼굴 보자. 많은 것 바라지 않는다. 난 그저 너의 사랑의 눈빛, 얼굴 봄이 필요하다. 날 바라보면서 눈동자로 다른 이야기 하지 말고 우리 사랑하자. 정욕 때문에, 싸움 다툼 때문에 우리 얼굴 보는 건 놓치지 말자. 이 주님 마음 기억하며 주님 앞에 우리도 거룩한 질투를 품고 주님 얼굴 바라봄에 있어 더욱더 열심을 내는 우리 모두의 한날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시기하시기까지 사모하시는 그 성령님, 그 두드리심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무시하지 않게 하시고 헛되이 버리지 않게 하시고 그 마음에 반응하며 주님 얼굴 보기를 힘쓰는 나의 한날, 나의 삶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결단하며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정욕에 이끌리어서 하나님 면전 앞에서 주님의 탄식을 자아내게 하는 그런 모습과 행동을 범하기 일쑤였던 우리입니다. 그럼에도 끊임없이 우리 안에 시기하심으로 우리를 사모하시며 우리를 붙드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주님의 마음 기억하며 정욕을 잘라내고 욕심과 시기를 끊어내며 다툼과 싸움을 그치며 하나님 얼굴 보는 그런 디아스포라, 그런 교회, 그런 주님의 신부된 삶을 주님 앞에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